안녕하세요. 케이티엑스 오송역세권 바이오폴리스 지구 조성사업의 중심 상업지역이 씨오 구역 중 일 다시 삼 블록에 신축될 멀티플렉스 상가 오송 스타플릭스 분양 정보입니다. 오송 스타플릭스 상가는 대한민국 교통의 중심, 최상의 입지, 최고의 투자 환경을 갖췄습니다. 경부선과 호남 고속전철이 만나는 케이티엑스 오송역이 위치하며 오송 보건의료행정타운, 육 대 국책기관 입주, 바이오밸리의 고용 창출 및 경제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투자 환경으로 만 이천 배후세대에 둘러싸여 상권 집중도 및 노출도 우수합니다. 계획인구 삼만 명, 고용효과 십삼만 칠백여 명에 비해 상업용지 비율은 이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해 희소가치가 높고 상업지구 중심도로 앞에 위치하여 우수한 접근성으로 인한 많은 인구 유입이 예상됩니다. 오송 바이오밸리 최대 규모의 최고 위치 랜드마크로 대단지 아파트에 둘러싸인 항아리 상권과 오송 첫 번째 영화관 롯데시네마 입점 상가로 지하 사 층까지 총 삼백육십삼 대 주차 가능한 최대 규모의 주차시설과 지상 일 층에서 팔 층까지 에스컬레이터를 설치하여 접근성과 편리성을 높였습니다. 대형 병원, 학원, 스포츠센터, 프렌차이즈 등으로 엠디 구성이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. 분양 조건과 가격, 잔여 호실 등 기타 궁금하신 점은 일오구구 칠육오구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